위상이 올라가고 높아질수록 겸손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큰 약점입니다. 어느 도가 넘으면 자신감이 지나치고 자기가 이룬 것 같아서 교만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그것이 반복되고 처음에는 겸손했는지 모르지만 점점 점점 영광 받는 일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사람. 우리 주님은 특히나 교회 속에서 교만한 사람은 절대 쓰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자신만만해서 내가 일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다른 성경의 사람들도 막으셨어요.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신만만한 모델을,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몰아내셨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이 지난 후에 미디안 광야에서 무명으로 잊혀져 있던 모세를 하나님이 찾으셨어요. 광야라고 하면 여러분 뭘 상징합니까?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데입니다. 그렇죠? 그냥 허허 벌판이에요. 그리고 완전 사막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밤에는 극심한 추위가 있고 낮에는 또 이 찌는 듯한 더위가 있는 곳이죠. 하늘의 별, 돌산들, 모래, 그리고 양, 그게 다야. 근데 엄청 넓어. 광활한 자연 앞에서 모세가 사십 년 전에 잘 나갔던 모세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았을까요? 제 나이 때는 아닌데 조금 연배가 저보다 있으시나 오십 대, 육십 대 정도 된 분들이 첫 번째로 제일 좋아하는, 특히나 남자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 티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뭐죠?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뭔가 그 구속되고 억압됐던 그러한 삶에서 그 해방되고자 하는 그러한 이 니즈가 특히나 남자분들이, 여자분들도 있겠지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산에 가서 막 움막 치고, 그다음에 막 뭐 키우고, 뭐 그냥 물 거기 있는 거 막 갖다 먹고, 전기도 거의 없는 데서 막 그러고 살고, 어쩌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제 속세로 <laughs> 내려와서 필요한 것 좀 사가고 막 이런 모습을 제가 봤던 기억이 있어요. 세상에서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고 어느 시점엔가 이분들이 세상에서 잘 나갔던 분들도 있는데 그게 무의미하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자연 속에 들어간 사람은 욕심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가 무엇인가를 소유한다는 것이 이 큰 대자연 앞에서 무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죠. 그 대자연 속에서 매일 양을 치면서 인간의 한계, 인간의 무능함을 철저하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대개 이 소명의 때, 부르심의 때는 뭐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그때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때라는 거예요.
모세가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한 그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의 경우에는 미디안 광야에서 잊혀진 삶 사십 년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 무명의 시간, 모세는 왕자로서가 아니라 유명한 사람으로가 아니라 별 볼 일 없는 잊혀진 사람으로 살았단 말이에요. 모세의 생각을 엿볼 수 있는 것이 짧게 나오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지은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의 아들들의 이름을 이렇게 사연 있게 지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출애굽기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아들의 이름을 지어놨죠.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나그네가 뭐예요? 집도 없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지금 모세는 본거지도 어딘지 기억도 안 나고 어쨌든 우리 집이 아니야. 항상 불편한 거예요. 언제든지 떠나려면 떠나야 되는 준비가 돼 있어서 마음의 안정감이 없습니다. 내 나라가 아니니까. 모세 안에 어떤 생각이 들어가겠어요? 내가 본국, 즉 애굽이죠. 그때 화려한 왕자로서의 삶을 살았는데 이 타국 땅에서 어쩌다 보니까 나그네와 같은 신세가 됐구나. 모세를 알았던 사람들도 다 잊어버렸고 대부분의 사람들 중에 모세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는. 왕자였고 나름대로 지식도 있고 신분도 있는 사람이었는데 잊혀진 삶을 산다고 할 때 얼마나 우울했겠어요. 저는 그 정도로 유명해 본 적이 없으니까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늘날도 똑같죠. 어떤 연예인들이 나와서 인터뷰하거나 막 그런 얘기할 때 자신의 속 얘기할 때 제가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차라리 악플이라도 달렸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응? 다 같이 뭐가 나왔는데 자기에 대한 관심만 없고 잊혀진 사람처럼 처절하게 살아갈 때 그 화려한 조명이 있어서 막 사람들이 소리 지르고 막 좋아했고 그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랬는데 요즘 연예계 뭐 확확 바뀌잖아요. 일 년, 이 년 사이에 자신이 완전 잊혀진 존재가 됐을 때 참을 수 없는 우울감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예인들 뭐 이렇게 티비에 나온 사람들 화려해 보이지만 뭐 어떤 그 노래 가사처럼 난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 어? 이렇게 아, 진심으로 <laughs> 별로 부럽지가 않아요. 그 삶이 얼마나 힘든지 그 압박감이 얼마나 프레스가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저와 가까이 있으면서 항시 동고동락하고 없으면 못 살겠는 것처럼 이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 물론 친구도 있고 뭐 교회 집사님들도 있고 동역자들도 있고 한데 물론 이게 물리적으로 해외에 나와 살고 있으니까 더 쉽지 않겠습니다만 연락이 십 년 전에 됐던 사람, 이십 년 전에 됐던 사람 아직까지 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저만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해외에 살고 있는 이 특수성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살면 타 지역으로 이사를 가도 그래도 뭐 차 타고 뭐 대중교통으로도 갈 수 있고 이게 있는데, 이 중에 언젠간 한국에 또 돌아갈 분들이 있겠죠? 뭐 불과 한, 한 일 년 있다가 돌아가야 되는 분들도 있고 지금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곳에서 평생 신앙생활 같이 한 것을 잊지 맙시다. 우리가 한국 갈 때마다 만납시다. 그 약속이 쉽게 지켜질까요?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 무명에 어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다 잊어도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더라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을 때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모세가 그랬던 것이죠. 그것은 바로 자기 비하의 태도입니다. 겸손과 자기 비하는 완전히 달라요. 팔십 세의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는 자신은 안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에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삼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뭐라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누구길래 제가 모세에 대해서 불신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애굽의 바로왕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예전에는 내가 한 마흔 살 때 가라고 하면 갔겠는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지. 이것은 겸손이 지나쳐서 자기를 학대하는, 지나치게 학대하는 또 하나의 죄요 불신앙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처음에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 하나님의 은혜를 거역하면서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큐티 내용에서 주중에 큐티 할 때는 이 내용이 벌써 지나갔어요. 그래서 사 장 말씀에 보니까 무슨 내용이 나오죠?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하나님. 나는 아닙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화내십니다. 성경에서 웬만하게 개인에게 화내기 쉽지 않거든, 하나님. 아, 진짜 화나셨던 것 같아요. 유명한 종교개혁자 칼빈, 존 칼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을 믿지 않는 것은 성경적으로는 매우 유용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신뢰하지 못하는 것은 불신앙보다 더욱 무서운 죄에 가까운 것이다. 내 개인이 나라는 인간을 봤을 때 나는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야 라는 것은 당연히 겸손하고 좋은 얘기예요. 나라는 인간은 원래 그런 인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확실히 느껴질 때 그때도 그런 소리를 하는 것은 불신앙보다 더한 죄가 된다는 겁니다.
바로 나의 공로, 나의 능력, 나의 열심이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교만이고 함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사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내가 한다는 내 자신의 의가 더 발현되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도 바로 이 함정에 빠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는 아닙니다. 하나님께 나는 아닙니다. 나는 못합니다. 내가 누구라고 감히 바로 앞에 나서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에게 다시 반문하는 거예요. 이 대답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나의 능력과 열심, 공로가 없는데 내가 그런 자격을 갖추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그 앞에 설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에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은 우리의 공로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앞에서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목사님들도 뭐 공부 많이 한 분들은 막 박사학위 있고 뭐 하고 해서 그럼 박사학위 있고 저도 석사까지 했습니다. 석사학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어찌 보면 여러분들보다 뭐 외모도 그렇고 뭐 배움도 그렇고 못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주신 소명과 사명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 자리에서 말씀 전하는 겁니다. 제가 이 중에서 제일 잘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조건이 되고 내가 자격이 되고 내가 실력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면 이것은 이미 은혜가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나의 허물과 실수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다닌 적이 뭐 얼마 안 됐으면 그 짧은 연차에도 불구하고 나를 찾아와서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말씀을 하면 거기에 아멘하면서 순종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구 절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오직 주님만 자랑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 위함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본문에서 모세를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아래서 부르셨습니다. 모세는 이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떨기나무가 전혀 타지 않는 상황을 목격합니다. 여러분, 나무가, 떨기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무가 타고 있어. 나무가 타면 그 다음에 일어나야 될 일은 뭐예요? 그 나무가 사라져야죠. 그런데 떨기나무라는 나무가 있는데 안에 있는 나무는 멀쩡하고 겉에만 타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그때 당시에 그걸 깨달았는지 모르겠지만 영적인 의미에서 불같은 고통으로 타고 있는 이스라엘을 상징한 것이죠. 그런데 그 나무가 탔어요? 안 탔어요? 안 타잖아요. 불같은 고통이 있지만 그 나무가 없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이미 자신의 특별함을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말씀하면서 뭐라고 얘기하셨죠? 네 신을 벗어라. 참 감사한 것은 모세가 그 하나님의 현현에 압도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신을 벗고 납작 엎드리죠. 요즘 들어서 순수한 마음이겠지만 저희 아들 유리가 첫째가 자꾸 하나님을 보고 싶다고 그래요. 하나님 어떻게 생겼는데? 근데 이제 만화책 같은 데나 막 그런 영상 보면 이제 수염 막 이렇게 하고 막 어, 어, 내가 막 이러면서 나오니까 그런 모습을 상상하겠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어, 넌 하나님 보면 너무 막 눈부시고 막 그래서 막 어, 보지 못할 거야. 그러면 이제 초점이 저랑 다르니까 금으로 돼 있어? 막 이러고 이제 막 하는데. <laughs> 여러분, 경외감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하나님의 현현을 구약시대처럼 직접적으로 느끼긴 쉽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만 어느 시점에선가도 하나님의 그러한 임재 같은 것이 느껴질 때 있거든요. 그때 인간은 어떻게 하게 되어 있습니까? 안 됩니다. 납작 엎드리게 돼 있어요. 모세가 잘했던 것은 납작 엎드리는 걸 잘했어요. 순종을 잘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이끄는 그 모든 과정에서 너희가 무엇인가를 잘하고 행했기 때문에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 구원한다는 거예요? 나의 말에 때때로 잘 믿어지지 않아도 순종했기 때문에 내가 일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순종을 바탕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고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를 위해서 반드시 사람을 부르십니다. 우리도 부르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 부르심의 시간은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우리가 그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오늘 모세가 놓치고 있는 가장 큰 것이 뭐예요? 그것은 바로 모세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놓쳤어요. 사람에게는 지속적으로 어떤 명분이 필요합니다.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 스펙과 힘이 있는가? 또한 그것을 하기에 내가 적당한 나이인가? 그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우리 머릿속에서 계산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필요하신 것은 그러한 계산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것은 이 시점에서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지, 이것이 맞는지 머리를 싸매고 계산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끊임없이 교회를 다녀도 의문부호만 가지고 사는 불안정한 인생이 그러한 질문 속에서 생겨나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에 초점을 맞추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나와 내 가족밖에 안 보이고 계속해서 연약하고 문제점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하나님에게 초점을 정확히 맞추면 그런 불안감들이 사라지는 거죠. 모세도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뒤에 모세가 그것을 질문하죠. 도대체 바로 앞에 가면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는 거예요. 십사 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대답하시죠? 하나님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땅의 모든 우주 만물은 기원이 있고 무엇인가로부터 발생돼서 만들어졌습니다. 심지어 자연이라는 이름 자체도 스스로 있다는 뜻이죠. 자연도 스스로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그 자연도 사실 그 뜻이 아니죠. 스스로 있는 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스스로 계신 분이 만드셨어요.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진 인생은 더 이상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나는 누구인가를 질문하는 인생은 답이 없고 질문만 있는 인생인 거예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다양한 방법으로 부르십니다. 여러분들 뭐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지 않으셨다고 나는 소명이 없나 보다. 그게 아니죠. 여러분 모두가 어디 오지에 가서 선교사로 헌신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일반 평범한 삶을 살고 있지 않잖아요. 우리가 해외에 살기 때문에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 계신 분들보다 평범하지는 않은 삶을 여기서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외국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으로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 생각이 내 마음 가운데 있어요. 목사에게만 있어서는 안 돼. 내가 왜 도대체 많은 나라 중에 세계 이백 개가 넘는 나라 중에 굳이 해외에 대한민국에 안 살고 이 체코란 곳에 왔을까? 여전히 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 맞춰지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인다는 거예요. 우리는 순종하면서 담대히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을 내가 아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신앙 안에서 또한 삶에서 뭐 이것저것 결단해야 되는 것들이 하지 못하는 분들이 아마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것을 결단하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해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더 확실히 보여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 하나님이 모세의 하나님만 되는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할 때 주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 있다는 생각까지는 하지 못했는데, 우리가 단지 내 몸 하나 옮긴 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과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것도 그렇고 체코에 있는 것도 그렇고 독일에 있는 것도 그렇고 분명히 있는 그 자리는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직장을 다니고 있는 것도 그렇고 지금은 가사 일을 하면서 아이들을 케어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것이 단지 하찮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일을 감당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때에 적합한 때에 또 다른 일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맡기실 줄 믿습니다. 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엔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엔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우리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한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그 소명의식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까 우연히 이곳에 와서 살게 되고, 우연히 어떤 일을 하게 되고, 우연히 공부하게 되고, 우연히 사역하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이 있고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찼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 와서 살며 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세상적 기준에서 직업일지 학업일지 모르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라는 그 소명의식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에게 초점을 맞춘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초점을 맞춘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고국 대한민국과 세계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 또한 코로나 이후 우리의 삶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그 한량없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새롭게 샘솟듯이 넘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깨달을 수 있는 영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힘입어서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헛되이 왔다가 헛되이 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인생과 목적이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에게 초점이 맞춰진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귀한 그 모든 초점을 맞추고 담대히 이 길을 걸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에서 기도합니다. 교만한 나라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겸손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지금도 고국에서 불철주야 살아가는 아버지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버지 어머니들의 기도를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그들의 기도 가운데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힘입어 아버지 귀한 말씀에 힘입어 승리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이후로 여러 가지 규제가 풀렸다고 우리 신앙도 무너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찾으시는 교회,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찾으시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더욱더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굳건한 믿음에 서서 담대히 믿음의 여정에서 승리하는 자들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붙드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하고 복된 주의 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시대가 악하여 말씀대로 살아가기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신앙의 심지가 날이 거듭할수록 더욱 굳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것들을 과감히 잘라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묵상하며 이 이국 땅에서 쉽지 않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신앙생활하지만 신앙적으로 더욱더 단단해지고 우리의 삶에서 승리하는 우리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세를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부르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영적인 민감함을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지에 초점이 맞춰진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우리들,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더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자기 비하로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은혜에 대한 감사로 그 부르심에 맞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기를 원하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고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국가의 위상이 올라가고 점점 점점 잘 살면서 거기서 교만하여 쓰러지는 유럽과 같은 전철을 밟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가장 잘 섬기는 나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정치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을 잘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뽑힐 수 있도록, 또한 지방선거를 앞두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평화 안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 푸틴을 비롯한 러시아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에게 위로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지를 그들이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이후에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신앙이 여러 가지 규제가 풀렸다고 우리의 신앙도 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향하는 이 마지막 때가 되기를 원하오니 마지막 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뜻하신 바가 있어서 약 오 년 전에 이 땅에 구원의 방주로 사용하시고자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만족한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내가 누구인지에 초점을 맞춰 하나님의 부르심에 자기 비하로 응답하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한 거룩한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고국에 있는 가족 친지들 성도들 머리 위에, 체코 땅에 살아가는 동포들과 일터 위에, 영상으로 함께 참여한 지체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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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승리케 하시고 주의 말씀을 힘입어 붙들고 쓰러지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넘어지지 않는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